역시 정샘물. 오, 발림성이 되게 좋네요. 엄청 수분감이 많이 느껴지는 제형이에요. 오, 진짜 크림이다. 거의 핸드크림 수준이에요. 오, 커브를 굴려주기가 좋아요. 되게 편하네요. 오, 괜찮네요, 여러분. 요거 한 개 사세요. 발림성이 장난 아니에요. 엄청 부드러워요. 밝은 색이 있으면 한 개 더 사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얼마 전에 다이소에 정샘물 뷰티가 입점을 했거든요. 너무 궁금한 나머지 바로 주문을 해서 오늘 정샘물 파데부터 제가 그동안 안 써봤던 또 다른 다이소 뷰티템들 가지고 메이크업 하면서 살말을 또 같이 정해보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간만에 돌아온 다이소 메이크업 시작해볼까요? 일단 파운데이션 바르기 전에 이게 신상이라 그래가지고 투에딧의 반질 밀착 베이스 한번 발라볼게요. 제형이 되게 젤크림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컬러 correcting 효과가 있는 그런 베이스는 아니고 그냥 이제 밀착력 높여주는 수분크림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되게 수분감이 많이 느껴진다. 전 사실 skincare를 잘하면 수분크림 같은 제형의 베이스들 굳이 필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편이긴 한데 그래도 약간 수분크림과는 다른 살짝의 쫀득한 느낌? 그런 게 좀 있네요. 근데 이제 요거는 바로 발라봐서는 모르고 위에 베이스를 올려봐야 아는 거라서 이건 잠시 보류해둘게요. 그리고 너무 궁금했던 오늘 영상을 이것 때문에 찍어야겠다라고 생각했던 정샘물의 스파츌라 파운데이션. 저는 19호 페어라이트 제일 밝은 걸 샀고요. 요거랑 투에딧 반질 커버 쿠션 라이트 컬러인데 요거를 반반씩 한번 발라볼게요. 일단 정샘물부터 스파츌라가 같이 들어있는데 이게 한쪽은 볼록하고 여기가 바르는 면인 것 같은데 여기는 판판하거든요. 이렇게 보면 반달 모양으로 생긴 그런 스파츌라예요. 그럽니다. 아, 이 뭔가 제형감이 쫀득하다랄까? 커버력이 좋을 것만 같은 그런 제형감이에요. 이 스파츌라 좋은지는 모르겠어. <laughs> 스파츌라를 쓰면 얇게 고르게 잘 퍼뜨리려고 쓰는 건데 제가 평상시에 쓰는 스파츌라보다는 잘 퍼뜨려진다는 느낌은 안 들거든요. 두꺼운 것 같기도 하고 엄청 얄쌍하게 만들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일단 스파츌라 좀 아쉽고요. 뜯어볼게요. 역시 정샘물 커버력이 장난이 아닙니다. 정샘물 쿠션을 제가 진짜 좋아하잖아요. 정샘물 쿠션이 컨실러를 굳이 안 써도 될 정도의 커버력을 가지고 있단 말이죠. 수정 화장할 때 못 발라도 밀리거나 뜨는 게 없고 근데 그 쿠션 내용물이랑 크게 다르지 않다는 느낌이 들어요, 지금까지는. 그리고 지금 이 앞에 바른 베이스 덕분인지 모르겠으나 굉장히 찰싹 달라붙는 쫀득쫀득한 밀착력 괜찮은데요? 지금 반만 발랐어요. 누가 봐도 반만 발랐음. 전반적으로 이런 코 옆에 홍조 같은 거 이런 톤 보정도 되게 잘 됐고 밀착력도 되게 괜찮고 커버력도 중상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아주 훌륭하다. 피부 표현도 제가 산 게 촉촉한 라인이었거든요. 뽀송한 라인, 촉촉한 라인 이렇게 있더라고요. 너무 과하게 유분광처럼 보이는 그런 느낌 아니라서 괜찮은 것 같아요. 아쉬운 거는 발림성, 스파츌라 때문인지 제형이 쫀쫀한 꾸덕한 그런 느낌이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딱 펴발리지 않고 양 조절 조금 잘못하면 피부 표현이 두꺼워 보이겠다 않은 그게 아쉽기는 한데 5,000원이라고 생각을 하면 충분히 이해가 되는 부분이다. 솔직히 얘기하면 올리브영에 파는 2, 3만 원대 파운데이션들이랑 견줄 수 있을 정도예요. 한번 써보세요. 역시 정샘물은 정샘물이다. 자, 반대쪽 투에딧 반질 커버 쿠션 발라볼게요. 얘는 퍼프가 너무 귀엽게 생겼네요. 바르는데 편할지는 모르겠네. 양 조절 좀 해서 뽀송하게 마무리가 되는 듯한 그런 느낌인데요. 이것도 밀착력이랑 커버력 나쁘지 않은데 쓰면서 퍼프 너무 킹받거든요? <laughs> 보이세요? 손톱에 끼인 거 보이시죠? 바르기 편하라고 만든 디자인은 절대 아닌 것 같아요. 이쪽 투에딧 쿠션으로 다 발라줬는데 근데 얘는 마무리감이 좀 뽀송한 그런 타입이라서 그런지 광을 봤을 때 이마랑 광대 쪽 올라오는 광 양쪽이 좀 다른 거 보이시죠? 얘는 촉촉한 거, 얘는 뽀송한 거. 굳이 파우더를 안 쓰더라도 약간 뽀송한 마무리감을 원하시는 분들 좋아하실 것 같긴 한데 제가 쓰면서 아쉬웠던 것이 일단 컬러가 이렇게 봐도 옐로우 베이스인 게 느껴지잖아요. 근데 이 정샘물이랑 반반 해가지고 바르니까 이게 화면상에서는 크게 차이가 안 나는데 실제로 보면은 이쪽 얼굴만 좀 노래요. 그리고 한 두 겹 정도 레이어링을 해서 발랐는데 터치가 여러 번 들어가니까 찍히고 살짝 뭉치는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막 두들겨도 되는 팍팍팍팍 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은 아니라서 아쉬움이 남습니다. 제가 지금 거울로 이렇게 반반 얼굴을 보니까 확실히 정샘물 쪽이 좋은 것 같아요. 같은 5,000원인데 정샘물이 퀄리티를 너무 올려놨어. 그리고 가장 띠꺼운 부분, 퍼프. 이거 좀 시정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누구를 위한 퍼프인지 잘 모르겠어요. 많이 불편하다. 투에딧 쿠션은 아쉽지만 이거는 비추 드리겠고요. 제가 지금 여기 아큐 해가지고 약간 흉졌거든요. 이런 거 몇 개를 컨실러로 좀 가려줄게요. 투에딧 컨실러 친구도 새로 나온 거래요. 무난한 발림성, 무난한 색감. 전반적으로 옐로우기가 강하다는 느낌이 들기는 해요. 두들겨볼게요. 커버력 괜찮은데? 꽤 커버가 잘 된 거 보이시죠, 여기? 원래 붉은 트러블은 컨실러만으로 가리기 힘든데 이 정도면 꽤 괜. 색깔이 노란 게 아쉽다. 투에딧 컨실러 한번 써보는 거 나쁘지 않은데 피부톤이 많이 밝으신 분들, 옐로우 베이스 느낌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살짝 비추. 이제 블러셔 딘토 거를 한번 사봤어요. 리퀴드 치크 베이비 로즈 컬러. 이렇게 짜서 쓰는 타입이고 오, 발림성이 되게 좋네요. 엄청 수분감이 많이 느껴지는 제형이에요. 발색은 이런 느낌. 로즈빛이라기에는 코랄에 가까운 느낌이긴 하거든요. 이걸 한번 발라볼게요. 덜어놓고 퍼프로 바르겠습니다. 발색이 엄청 약할 줄 알았는데 막상 바르니까 그렇진 않네요. 은은하긴 한데 발색이 있는데 왜 픽싱이 되지? 이쪽 베이스가 지금 매트해서 그런가? 그래서 여기 찍힌 거? 아, 손으로 퍼뜨리니까 벗겨진다. <laughs> 총체적 난국인데? 블러셔 때문이라기보다는 베이스랑 얘랑 궁합이 안 맞아서 그런 것 같거든요. 어떻게든 최대한 수습을 해볼게요.
어찌저찌 대충 수습을 해봤고요. 블러셔 발색은 나쁘지 않아요. 은은하게 혈색 올려주면서 발색이 나쁘지 않은데 컬러가 좀 마음에 안 들어요. 이름이 베이비 로즈인 거에 비해서 핑크빛이 도는 로즈의 어떠한 그런 색감을 원했는데 이거는 코랄에 가깝지 않나. 제 기준에 웜한 느낌이 강해서 이게 발색 컷으로 봤을 때 색감이랑 다른 것 같아. 홈페이지에서 발색샷 봤을 때랑 색감이 많이 다른 것 같아서 이번엔 비추 드리겠고요. 하이라이터를 한번 바르고 가겠습니다. 손앤박의 하이라이터 밤 크림 타입 하이라이터인 것 같은데 지금 어차피 아직 파우더 처리를 안 했으니까 여기다가 발라볼게요. 오, 진짜 크림이다. 엄청 부드러워요. 살짝 녹은 버터 같은 느낌? 되게 가볍게 문질렀는데도 이 정도 묻어나오는 무슨 느낌인지 좀 감이 오시나요? 거의 핸드크림 수준이에요. 오, 이렇게 퍼뜨려주고 나면 이런 광감. 그냥 손으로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오, 오, 아! 왜 떡지지? 약간의 베이스 벗겨짐이 있어요. 광이 되게 예쁜데 안에 들어있는 짜잘짜잘한 요 펄들이랑 이게 바르기 쉬운 느낌은 아니네요. 이렇게 보면 광 막 장난 아니잖아요? 근데 이게 가까이서 보면 베이스 완성도가 떨어져 보이는, 벗겨지고 이런 게 화면에 잡힐지 모르겠어요. 실제로 보면 좀 그런 것이 있습니다. 쓰기가 좀 어려워서 애매하네요. 잘 쓰는 방법을 아시는 분들만 사셔라. 그리고 파우더랑 눈썹은 그리고 올게요. 눈썹은 뭐 크게 새로운 제품 없어가지고 태그 아이브로우 이걸로 그릴 거고 파우더는 이 잎 큰 거 넣어가지고 호다닥 하고 오겠습니다. 파우더랑 눈썹 그리고 왔고 쉐딩을 해줄 건데 쉐딩 제품은 딱히 뭐 크게 눈에 들어오는 게 없어서 제가 그냥 원래 쓰던 거를 이 브러쉬가 궁금했거든요. 태그의 커팅 머시기 브러쉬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느껴지는 모질은 되게 부드럽거든요. 과연 쉐딩도 잘 될지. 콧대 쪽 괜찮은데요? 발색도 좀 자연스럽게 되면서 커브를 굴려주기가 좋아요. 되게 편하네요. 오! 살짝 섬세하게 하기에는 얘가 좀 큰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그래도 이 디자인 자체가 이렇게 생겼다 보니까 뭔가 이 코의 굴곡이랑 되게 잘 맞네. 괜찮네요, 여러분. 요거 한 개 사세요. 에. 오프라인 매장에서 품절인 데가 많았는데 이유가 있었어. 그리고 드롭비 컨실러 펜슬. 원래 더샘에 기존에 있던 나무로 돼 있는 제가 항상 쓰는 컨실러 펜슬 있잖아요. 그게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오토 타입으로 나온 것 같더라고요. 이걸로 눈썹 밑에 라인 살짝 정리를 해줄게요. 발림성 괜찮고 커버력도 뭐 괜찮고 오히려 이게 좀 더 편한 것 같은데요? 깎아서 쓰는 걔보다. 그 제품이랑 크게 다른지 모르겠어요. 아마 얘가 더 쌀 텐데 그쵸? 이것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이것도 한 개 사세요. 아, 근데 베이스가 확실히 이쪽에 바른 쿠션 지금 시간이 지날수록 마음에 안 들고 있어요. 파우더 처리까지 하고 나니까 뭉치고 들뜬 게 너무 잘 보이거든요. 확실히 이쪽의 피부 표현이랑 여기 피부 표현이 좀 달라요. 그리고 여기 눈 아래쪽 여기에도 지금 약간 벗겨지면서 찍힌 자국이 보여가지고 붓이 좀 마음에 안 드네. 아무튼 컨실러 펜슬, 네, 이건 좋고요. 아이라인은 딘토의 슬림 아이라이너 인 더 다크라는 컬러. 이게 예전에 제가 되게 잘 쓰던 웨이크메이크 뮤티드 베이지 있잖아요. 그거랑 왠지 색깔이 좀 비슷해 보여서 한번 사봤거든요. 오, 발림성 좋고요. 얘가 좀 더 진한 것 같은데 이걸로 아이라인을 그려봅시다. 아, 이게 새 거라서 각이 바짝 살아있어서 반질 없네. 이거 막상 눈에 쓰니까 그렇게 발림성이 뛰어난 것 같지 않아요. 평상시에 쓰던 아이라인들이 훨씬 발림성이 좋아서 좀 애매하네요, 이거는. 이렇게 딱 봐서는 잘 모르겠지만
나쁘진 않은데 좋지도 않아서 이거는 살짝 비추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립! 일단 립 라이너는 딘토 거 미스티 로즈 컬러.
발림성이 장난 아니에요. 엄청 부드러워요.
아니 이거 뭐야.
진짜 부드럽다. 컬러가 조금 더 연한 색깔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조금 더 밝은 핑크면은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발림성은 진짜 너무 좋아요. 약간 하트퍼센트 립 펜슬이랑 거의 비슷한 느낌? 그리고 이 컬러도 뭐 자연스럽게 오버립하기에 색깔이 괜찮아서
이거보다 밝은 색이 있었나 제가 기억이 안 나긴 하지만 밝은 색이 있으면 한 개 더 사고 싶어요.
마음에 들어.
그리고 틴트도 딘토 거 이브닝 로즈 컬러 이거를 바르겠습니다.
색깔 예쁘다. 살짝 형광빛이 느껴지는 핑크 로즈 컬러. 되게 촉촉하게 수분감 많이 느껴지는 그런 틴트네요. 아랫입술만 발랐는데 갑자기 생기가 확 올라온 느낌. 근데 얘 이름이 플럼핑 틴트인데 플럼핑 기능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 입술이 화하거나 이런 거는 느껴지거든요. 어쨌건 컬러감 자체는 얘도 예쁘네요. 약간 느껴진다. 시간이 조금 지나니까 살짝 화한 느낌이 올라오긴 해요. 이거는 맞는 컬러 찾으셔가지고 하나 구매하시면 좋겠어요. 착색도 이 정도 있는 편이고요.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끝내면 또 섭하니까 샤넬의 립 세럼 글로스 같은 느낌일 것 같은데 퓨어 피치 컬러 이걸로 광감을 좀 더해주겠어요. 이 친구는 롬앤 글로스, 그 뭐죠? 제가 되게 잘 쓰던 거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아무튼 그 글로스랑 조금 질감이 비슷하다. 이렇게 도톰하게 올라오는 광에다가 컬러도 되게 잘 뽑은 것 같아요. 진한 토끼 혈이, 채도가 좀 높은 토끼 혈이 그런 색감. 생각보다 입술에 올리니까 좀 더 채도가 확 올라오는 느낌이 있어서 베이스 립을 조금 더 존재감이 없는 그런 걸 바르거나 아니면 아예 이 글로스만 단독으로 써도 괜찮을 것 같은 느낌. 립은 전부 다 성공입니다. 추천. 제가 아까 한 개 빠트린 게 있더라고요. 굉장히 미니미한 하이라이터. 이거 에뛰드 건데 발색이
이쪽에 발랐는데 실제로 보면 화이트랑 핑크가 좀 섞인 그런 컬러감이고
굵은 펄은 아니고 쉬머한 그런 느낌이네요. 되게 건조하다.
약간의 습기랄까 그런 게 있어야 살짝 이 피부에 착 감기듯이 발리는 그런 맛이 있는데 이 친구는 좀 많이 퍼석퍼석하네요.
근데 광은 또 괜찮게 나요. 얼굴에 올렸을 때 엄청 발색이 안 되고 이런 건 아니라서 나쁘지는 않네요. 손등에 올렸을 때는 핑크랑 화이트가 섞인 느낌이었는데 빛에 딱 반사되니까 뭔가 퍼플? 오로라빛 그런 느낌이 좀 납니다. 나쁘지 않아.
네, 3,000원이었기 때문에 수정 화장용이나 아니면 급하게 밖에서 하이라이터 사야 될 때, 안 가지고 왔을 때, 여행 갔는데 깜빡했을 때 그럴 때 한번 써보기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오늘은 간만에 다이소 뷰티템들 리뷰하면서 메이크업 해봤고요. 진짜 이제 다이소 뷰티가 갈수록 괜찮은 템이 많아지고 종류도 다양해지고 하면서 이제 진짜 가성비 화장품으로 다이소를 따라오기는 쉽지 않을 것 같다. 이러한 생각이 싹 들면서 여러분도 오늘 나온 추천템들 다이소 가실 때 한번 try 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살펴 들어가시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시죠. 오늘도 봐줘서 고마워요. 안녕. 뿅.